조아포토스쿨 김철, 우리 작품 연구반 작가님들께 계속 인사드립니다. 비 좀 증폭하시는 방법 간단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오는 날 촬영을 하셨는데 비가 조금은 보이는데 이게 조금 아쉽다 라는 그런 느낌이 드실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비를 내리게 하는 거는 조금 어색하지만 원래 비가 내리고 있는 곳에다가 비를 조금 더 얹어주시는 거는 네, 멋있습니다. <laughs> 이거를 합성 또는 뭔가 왜곡 이런 개념으로 보는 것보다 작가님들이 작품에 이렇게 녹여내시고 싶은 어떤 의도라는 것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것들이 비는 많이 내리게 하고 싶은 거는 우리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니까요. 네. 작품의 어떤 완성도를 위해서 이 상황이, 이 분위기는 비가 조금 더 많이 내리는 것 같은 증폭되어 있는 분위기가 좀 났으면 좋겠다 라고 하실 경우에는요, 인공조명을 따로 쓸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안 된다면 그런 부분을 좀 증폭하시는 거죠. 자, 먼저 레이어를 하나, 빈 레이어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레이어 새로 만들기에서 빈 레이어, 네, 레이어를 하나 새롭게 하나 이렇게 빈 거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여기를 새까맣게 다 채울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경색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편집 7 해놓으시고 전경색, 물론 전경색이 검정색이 아닐 경우에 이 7 옵션 메뉴에서 따로 검정색으로 채우는 명령도 있긴 합니다. 네. 전경색으로 하시거나 또는 아예 검정으로 칠하시거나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노이즈를 만들겠습니다. 필터, 노이즈, 노이즈 추가 해주시고요. 위에 균율로 되어 있는 거를 가우시안으로 바꿔주시고 컬러로 되어 있는 거를 단색으로 체크. 요 두 가지는 꼭 잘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으셔야 돼요. 네, 요 두 가지 체크. 그 다음에 양은 딱 보셨을 때 너무 깜깜하다 그러면 모래알처럼 하얗고 검은색 정도가 어느 정도 반반 정도 비율이 맞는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날 때까지 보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 노이즈를 만든 거를 아래쪽 사진에다가 이렇게 침투시킬 겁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네. 레이어 혼합 모드를 밝게 하기나 스크린으로 바꿔주십시오. 밝게 또는 스크린, 밝게 스크린. 스크린이 적당하겠네요. 거의 비슷한 느낌이 날 겁니다. 이 상태에서 이 흡수되어 있는 비 알갱이들을 비가 오는 것처럼 이제 방향을 좀 주셔야 되는데요. 그 전에 너무 알갱이들이 작으니까 조금 확장을 시키겠습니다. 일단 이미지 사이즈를 이렇게 줄이시고요.
편집, 바로 자유변형, 단축키는 Ctrl T 누르시면 됩니다. Alt 키를 누르시고요. 중앙을 기준으로 확장될 수 있도록 이렇게 늘리십시오. 그래서 보시면 마치 눈이 오는 것처럼 알갱이가 보이는 정도까지. 자, 엔터 누르겠습니다. 원래 크기로 다시 돌아올 거고요. 필터, 흐림 효과, 바로 동작 흐림 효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각도하고 이런 것들을 작가님들이 비가 오는 방향, 원래 비가 조금 내리고 있었으니까 그 방향이 어느 정도인지 각도를 대략 예측해서 같은 방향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죠. 이 거리값은 바로 비가 얼마만큼 길쭉하게 내리느냐에 따른 효과 차이입니다. 너무 길게 하시면 전부 다 선이 쭉 일렬로 되면 그러면 가짜처럼 보이니까요. 적당히 이렇게 중간중간에 끊어져 보이는 정도쯤 해놓으시고 확인 눌러 주십시오. 그 다음에요. 이제 이 비를 양을 조금 사이사이를 좀 끊어 주셨는데 이 정도면 뭐 너무 정신없이 폭우처럼 오는 거니까 <laughs> 어색하기 때문에 양을 좀 축소시키겠습니다. 네. 이미지 조정, 바로 레벨로 들어오셔가지고요. 핸들, 맨 끝에 핸들, 바로 이쪽 핸들, 이쪽 핸들 하고요. 이쪽 핸들을 먼저 양쪽으로 좀 좁힌 다음에 양을 조절할 땐 마지막에 다시 가운데 있는 중앙 핸들을 다시 또 추가로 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맨 끝에 있는 좌우 핸들을 잡고 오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가운데에 있는 핸들을 이렇게 양을 보시면서 비양을 조절하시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좁히신 다음에 가운데 핸들로 다시 양의 정도를 이렇게 봐주시는 겁니다. 되셨죠? 네. 이런 분위기는 작가님들이 더 길게 하고 싶거나 비양을 많이 하실 때는 양쪽 그 좌우 핸들을 얼마큼 좁히냐 늘리느냐 이런 차이로 보시면 돼요. 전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전, 후, 전, 후. 너무 강렬해 보인다 그러면 불투명도를 조금 이렇게 낮춰주시면 조금 더 또 자연스러워 보이겠네요. 됐습니다. 마지막에 결과물 다 끝난 다음에 레이어 혼합 모드는 스크린이나 밝게 하기로 조금씩 바꿔가면서 조금 어색하지 않은 정도의 느낌으로 다시 위치를 레이어 혼합 모드, 블렌딩 모드를 좀 바꿔보셔도 괜찮습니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 증폭하시는 방법 안내드렸고요. 작가님들이 찍은 사진, 아무 사진이나 한번 이렇게 올려가지고 한번 연습해 보십시오. 샘플 보여드린 요 그 사진은 같이 묶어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